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이기는 단 한 가지 비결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땅에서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인생을 결산할 때에 승자가 되든지 또는 패자가 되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어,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인생을 살면서 승리자가 되는 것은 아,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무덤의 권세 아래 들어가셨다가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고 무덤에서 올라오셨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갖고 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음부의 권세 아래 들어가셨다가 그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고 거기에서 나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우리들도 따라가기만 한다면 저희들도 예수님과 동일하게 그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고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기 때문에 저희들도 예수님을 믿고 담대하게 저희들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요한일서 오 장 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 뜻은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과 동등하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 중 하나로 평가하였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기독교회 안에 널리 퍼져 있는 사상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베드로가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새 이름을 주셨는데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바요나라고 하는 것은 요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뜻인데, 이 요나는 비둘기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베드로를 축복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계시록에서 예수님은 음부의 권세를 이겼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것은, 베드로 너는 이제는 요나의 아들이기 때문에 너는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고 무덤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보증을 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게 될 때 저희들도 역시 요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게 됨과 동시에 저희들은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게 된다는 그 약속을 저희들도 예수님께로부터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계시록의 이 장에 보시면 네 번째 교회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는 권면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네가 이세벨의 교훈을 용납하였기 때문에 내가 너의 자녀들을 죽일 것이다. 교회들은 내가 사람의 마음을 살피는 자인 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라고 말씀을 시작하신 것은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 자들은 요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게 될 것인데, 이세벨의 교훈을 용납한 자들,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하나 정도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자들, 요나의 아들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이세벨의 교훈을 용납하는 자들인데, 이세벨의 교훈을 용납하였다는 그 사람들은 내가 그 자녀들을 죽이겠다라고 약, 경고를 하시면서 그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사람의 마음을 살피는 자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보시면 시므온이 말하기를 예수님께서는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셨는데 그 이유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 속에 있는 생각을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비방받는 표적이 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근데 여기 계시록에서도 내가 너의 자녀들을 죽일 것인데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너희들의 마음속을 살피는 주님이라는 것을 너희들로 하여금 깨닫게 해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저희들이 이 말씀을 깊이 명상하게 되면 결국은 이 요나의 표적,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저희가 들을 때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이 말씀을 저희들이 받아들이게 되면 예수님께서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목금토 땅 속에서 계시고 그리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그냥 선지자 중 하나로 생각을 하게 되면 화인 여사가 주장한 금요 십자가설 때문에 결국은 예수님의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짓밟아 버리게 되고 결국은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이 주장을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이세벨의 교훈인 것입니다. 바요나와 요나의 아들과 반대가 되는 교리, 금요 십자가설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세벨의 교훈을 용납하였으므로 내가 너의 자녀들을 죽일 것인데 너희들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너희가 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세벨의 교훈을 너희가 받아들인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내가 너희들에게 증명해 보여주기 위해서 나는 너희들의 마음속을 살핀다는 것을 내가 너희들에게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너희의 자녀들을 죽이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엘렌 지 화잇 여사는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화잇 여사는 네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맏아들과 그리고 막내 아들을 죽이셨습니다. 우리가 요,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려고 하는 사람은 맏아들과 막내 아들을 죽이겠다라고 여호수아가 경고를 하였는데 이 여호수아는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이 이 마지막 때 승리자가 되는가 아니면 패배자가 되는가, 이 둘을 저희가 이제 가부간에 선택을 해야 하는데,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가, 이 문제를 곰곰이 생각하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 믿음은 예수님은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오직 거룩하신 분이고 죄가 없으시며 그 말씀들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믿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삼낮 삼밤 땅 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의 무게가 얼마나 무겁고 중요한지를 저희가 깨닫게 되고, 화인 여사가 주장하고 있는 금요 십자가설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짓밟아버리는 그 신성 모독의 행동을 저희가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는 것은요, 우리가 피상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온 우주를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강력한 힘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예수님의 말씀은 나의 목숨을 다하여 내가 지키고 사수해야 하는 나의 생명보다도 소중한 말씀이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의 확고한 결심, 그리고 확고한 확신, 그것으로 말미암아 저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 기도하실 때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진정으로 마음 가운데 고백하기 원합니다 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게 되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바요나 우녀가, 바요나 누구야? 네가 복이 있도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보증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그냥 선지자 중에 하나 정도로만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화인 여사가 주장하는 금요 십자가설 또는 다른 사람들이 주장하는 목요일 십자가설, 이러한 엉뚱한 교리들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마지막 최후의 경고는 내가 너의 자녀들을 죽일 것이다. 내가 너의 자녀들을 죽일 때 내가 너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고 있다는 것을 너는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께서 진심으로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라는 것을 마음 가운데 깊이 생각하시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은 나의 생명보다도 소중하고 우주보다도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여러분께서 반드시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여러 가지 교리들, 오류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혼탁한 이 마지막 시대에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